이정혁 씨가 연기 이외에도 하고 싶은 이 버킷리스트가 여러 개있나봐요윤규현 뭐 밴드처럼 밴드를 하고 싶어요. 아, 그래요? 네. 오! 아, 밴드 음악을 하고 싶다? 네. 왜냐면. 그 이유가 뭐예요, 그러니까? 나이가 먹어서. 음. 우리 옛날에 보면 뭐 이교수나 음. 비지스나 이런 사람들 이렇게 신수형 나도 옛날로 좀 부잖아요. 르 아... 그리고그 사람들이 또 같이 늙어가는 거잖아요. 편이랑. 그렇죠, 그렇죠. 노래하면서 그런 것들 맞아요. 되게 하고 싶어요. 좋은 사람들하고 함께 밴드 만들어서 같이. 네, 가고 네. 그러면은 뭐, 밴드면 이제 악기를 다뤄야 되는데. 네. 뭐 어떤 파트예요? 저는 뭐 그냥 보컬해야죠. <laughs> 그냥 보컬. <laughs> 메인. <노랑해, 웃음> 네. 아니 그러면은 진짜 아, 좋은 기회예요. 보컬을 하고 싶다고 했잖아요. 네. 이종혁 씨의 노래를 아는가 볼수없죠 한번 가 봅시다. 러 아, 춤추는 예. 소리 내가 좋아하는 멜로디야 리 컨스트리 순진하게 들떠 있는 귀여운 아가씨, 좋아. 섹시하게 미소 짓는 멋진 아가씨, 그 모두가 함께하는 세상 모든 사람 만나는 곳 음탕한 황홀한. what do you have 오! 야, 잘한다. 야, 잘한다. 야 잘한다. 이종현 멋있다. 아어 어, 잘한다. 아, 그동안의 모습과 다르네. 어, 완전 어, 달랐죠. 야, 밴드 고고. 아, 좋아요. 밴드도 이제 군조인인데. 그렇죠. 네. 여기서 떨어지면 안 되는데. 이제 나는데. 이제 <laughs> 노래 저 했으니까 마음 편하게 하세요. 아, 요 좀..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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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습니다. <웃음> 자.